아니, 생각해봐요. 여러분도 나를 보는데 나는 여러분을 보면 안 돼? <laughs> 나도 볼 수 있어. 반갑, 슌, 안녕, 바보들. 너가 뭘 할 수 있지? 여러분이 뭘 할 수 있죠? 맞아, 여러분, 저 오늘 1주년. 물론 여러분은 1년을 다 함께 하지 않으셨겠지만 그래도 기념일이니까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구독이 열린 지는 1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 1년이 다 되어 가는데 구독 이모티콘을 이제 하는 사람이 있다네요. 난가? <laughs> 난가? 근데 제가 그림을 안 그린 지 엄청 오래됐단 말이죠. 사실 여태 마우스로 그렸거든요. 마우스로 그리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. 근데 타블렛을 너무 오랜만에 만져서 좀 어색해. 나 그림 어떻게 그렸더라. 이렇게 그렸나? 지금 좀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약간 조금 잠깐 똑딱똑딱 거릴 거거든요. 시간 좀 지나면 이거지? 하고 아마 다시 그리지 않을까요? 제가 뚝딱거려도 이해하세요. 아, 원래 뚝딱거렸다고요? 그건 어쩔 수 없고. 빵. 냉털? 냉털이 뭐지? 냉털이 뭐지? 냉삼? 냉장고 털이. 아, 그걸 말한 거였구나. 전 편의점에서 치즈볶이랑 핫바를 먹었어요. 치즈볶이랑 핫바 사가지고. 치즈볶이는 왜 맛있을까? 치즈라서? 내가 치즈를 좋아해서? 근데 아니, 이거 오해가 있는데요, 여러분. 전 평소에 미역국에다 밥도 먹고 김치찌개랑도 먹고 예? 저 비타민 챙겨 먹긴 한데 그런 거 그리고 건강에 좋다는 멸치볶음이랑 예. 아파트 사시는 분들 말고 혹시 자취하는 분들 계세요? 자취하시면 집에서 고기 구워 먹어요? <laughs> 제가 이렇게 물으니까 약간 여러분의 사생활을 물어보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니고요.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
제가 최근에는 그런 적 없는데 제가 예전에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저를 막 팔로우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엔 안 그런데 물론 옛날 얘기입니다. 지금은 아니에요. 옛날에는 이제 와, 사람들이 날 팔로우 해줘 하면서 이제 그 사람들의 프로필을 구경하고 그랬어요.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? 하면서. <laughs> 물론 지금 안 그럽니다, 여러분. 아니, 생각해봐요. 여러분도 나를 보는데 나는 여러분을 보면 안 돼? <laughs> 나도 볼 수 있어. 여러분이 막 예를 들어 SNS나 이런 걸 날 팔로우해. 그럼 여러분 거 막 훔쳐보고 이 사람은 이런 걸 하는군 이러면서. 이거 들으니까 생각나는데 여러분 스폰지밥 롤린 아세요? 유튜브에 있는? 저 그거 좋아해요. <laughs> 아니 잠깐만 뭐야. <laughs> 아니 뭐야. 이거 롤린이 아니잖아요. 여러분 헤드셋 끼고 있죠? 아니면 이어폰 끼고 있죠? 아니 여러분 잠깐만, 여러분 창피하게 지금 TV랑 큰 스피커 아니 제가 웃긴 거 말해도 될까요? 보통은 시청자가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왜 내가 부끄러워하는 거지? 창피해. 이거 뭔가 바뀌었어. 이거 아니야. 물론 제가 여러분한테 부끄럽지 않게 행동하긴 하죠. 하지만 전 아직도 여러분한테도 부끄러워하는걸요? 안 그래요? <laughs> 전 애초에 여러분한테도 아직 편할 때도 되지 않았냐고요? 여러분 약간 그런 거 아세요? 아무리 가까워도 살짝 약간 거리감이 있잖아요? 그러면 그게 더 애틋하고 좋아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는데도 서로 존댓말을 하는 거야. 물론 여러분이랑 저랑 결혼을 한 게 아니고요. <laughs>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우울한 자신 모습을 즐김 난가? <laughs> 각자 왜 사람이 우울해질 때 다 다르잖아요. 저는 우울해지면은 약간 내가 지금 우울해. 지금 여기가 기분이 좋은 곳이고 기분이 안 좋은 곳이야. 여기 밑바닥? 여기는 기분 좋은 곳. 그러면 이 상태 때 전 일부러 여기까지 내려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있다가 맛있는 거 먹고 헤헤 하고 여기 올라와서 맛있다 이렇게. 참 사람은 단순해. 내가 단순한가? 가식적인 사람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가식적인 사람 누가 좋아하겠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좋아하는 사람 많을걸요? 그러니까 약간 아부? 아부?
아부 떠는 거? 예쁜 말 해주고 뭐 좋은 말 해주고 그런 거? 아, 해줘요? 아, 여러분 진짜 미남 미녀시고 와, 그냥 몸매가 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그냥 여러분 짱이다. 그냥 여러분 다 하세요. 그냥 여러분 다 해. 조용히 해. <laughs> 가식적인 착한 사람, 직설적인 싸가지. 저는 후자요. 전 마음에도 없는 말 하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저는 후자를 좋아합니다. 마음에 있는 말인데 가식적이어 보이면 어쩌죠? 그거는 전달하는 방식이 문제일 수 있어요. 전달하는 방식? 그러니까 말하는 방식? 말하는 방식을 바꾸죠. 그냥 뭐 갑자기 저한테 과한 친절을 베풀면은 좀 세게 말하면 이 새끼 나한테 지금 뭐 하는 거지? <laughs> 하하하. 전 그래서 차라리 데레로 얘기할게요. 약간 츤데레 아니면 츤데레, 시발데레 이렇게 있죠. 저는 이 두 개를 좋아합니다. 약간 모르겠어요. 그냥 이유 없는 친절이 싫어요, 저한테. 내가 꼬였나 봐. 여러분, 전 꼬인 사람이에요. <laughs> 전 꼬였어요. 어이, 타이밍, 노래 타이밍 뭐야? 저는 꼬였고요. 인생에서 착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어서요. 저한테 착하게 대해주면 너무 부담스럽고요. 그 사람을 의심하고요. 그 사람이 싫어요. <laughs> 노래 타이밍 진짜 웃기네. <laughs> 농담인 거 아시죠? 아싸, 여러분도 파산핑이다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이 구독만 해줘도 좋을 정도. 그냥 저랑 오래 보시죠. 뭐 오래 보던가. 설마 방금 <laughs> 아니, 설마 방금 제가 여러분이 구독만 해줘도 좋아요 라는 말에 지금 아니죠? <laughs> 아니라고 해. 내가 일부러 노린 것 같으니까. 아니, 절대. <laughs> 절대. 아, 잠깐만. 나 얼굴 개빨개. 뭐야, 이거. <laughs> 제가 그걸 노린 게 아니고요, 여러분. 이건 오해가 있고요. 아니, 나 물 좀 마셔야겠다. 여러분, 진짜 오해예요. 아, 더워. 아, 누가 여름이 왔나?
오케이, 이제 해명할게요. 저는요, 후원을 많이 안 해도 된다라는 의미로 말을 했는데 그게 그렇게 된 거다. 저는 절대 너 구독 안 하냐라는 의도로 한 게 아니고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더 말하면 더 오해를 살 것 같으니까 그냥 아무 말 안 할게요. 노래 좋다. 너무 딱 정했다. 더 달라는 말도 안 하고요. 물론 평소에도 안 했고요. <laughs> 그만하라는 말도 안 할게. 그냥 아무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! <laughs> 좀 바보 같은 소리처럼 들릴 수 있는데 원래 이런 거죠? <laughs> 여러분, 저 여러분이랑 저랑 완전 잘 어울리는 거 찾았어요, 방금. 왜 여러분 그 휴대폰 게임에 <laughs> 그 휴대폰 게임에 그 거지 키우기라고 아세요? 이제 그게 <laughs> 이게 아니라 이거인 거야. 지금 여러분 약간 이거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<laughs> 엄마, 나 이제 엄마한테서 독립하고 이 사람들한테 키워줄게. <laughs> 아, 집중 안 돼. 아니요? 여러분 그냥 채팅을 많이 쳐. 됐죠? 그러면 그냥 좋아하세요. 저를. 여러분, 있잖아요. 있잖아요. 아, 아니에요? 너무 과분해. <laughs> 너무 과분해. 이제 그만. <laughs> 나는 작은 사람인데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어. 나는 작은 사람인데. 해, 너 알아서 해. 됐어, 알아서 해. <laughs> 응, 알아서 해. 신경 써줘도. 여러분, 만약에 내가 갑자기 말없이 사라지면 어떡할 거야?
익숙하다는 건 뭔 말이야. 난 사라진 적이 없는데? 주저앉아서 울어야지. 당연한 거야. 제가 말없이 사라질 것 같아요, 여러분. 진짜죠? 이렇게 평생 선언을 하시는구나. 아니다, 역으로 이렇게 나와야겠다. 평생 나랑 같이 있기로 했잖아요. 내 마모루들 어디 갔어? 이제 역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. <laughs> 가까워지는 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. 가까워지는 건 되게 오래 걸리는데 멀어지는 건 한순간이야. 에휴, 여러분도 나랑 멀어지겠지. 제가 거리를 둔다고요? 아니, 여러분. 에휴, 제가 살면서 이렇게 좀, 예? 살면서 내가 애교 아닌 애교를 하고, 뭐, 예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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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, 예, 예, 막 하고, 아무튼 그런 거는 제가 여러분한테 처음입니다. <laughs> 인생 살면서. 지금 저희 얼마나 가까운지 모르세요? 그러니까 그만큼, 알아들어. <laughs> 그만큼, 그거 뭐냐, 그거라는 거야. 알지? 그만큼 그 뭐야, 거시기, 뭐시기 한다. 뭐야. 안 되겠다. 섹시한 슌으로 간다. 봐. 여러분 잘 봐요. 오. 예. <laughs> 바로 뽀갈. 오. <laughs> 제 앞머리를 가지고 신발끈 묶기를 한다고요? 신고할게요. <laughs> 안 돼요. 앞머리는 소중해요, 여러분. 왜냐면 약간 마스크를 벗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듯이 나도 그렇다. 설마 커피만 드시고 계신 거 아니죠? 다른 것도 같이 먹어야지.
지금 뭐라고 하셨죠? 제 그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시면 주책이야. 나나나나나. 기다려 기다려줘. 내가 돈을 벌 때까지. 야, 나랑 놀자. 밤늦게까지. 밤늦게까지 아주 오래 함께 할 거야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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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내도 가니. 도로로 도로로로 도로로. 帰る場所がこの言葉も訳されれば난 놀란 듯이 바빠져야 하겠죠. 새로울 게 없는 하루겠죠. 나를 다시 일으켜 반복해. 기쁨과 슬픔이 반복돼. 나는 못 가요. 오늘 고마웠고요. 오늘 고마웠고요. 좋은 꿈꿔. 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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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자. <laughs> 잘 자, 잘 자. 응, 뭐, 가기 아쉽네. 히히히히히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인사해. <laughs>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잘 가라고 해. 잘 자. 우리 또 만나.